안녕하세요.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읍성 근교에 위치하고 있는 풍경소리 다육 농장입니다. 오늘 지금 화분 정리하면서 음, 곧 있으면은 봄, 화분 흙갈이 해야 될 계절도 오고 해서 음, 영상을 한번 열어보았습니다. 몇 가지 안 되고요. 몇 가지 지금 올리려고 빼놓은 애들이고요. 사이즈랑은 지금 제가 다 메모지에 이렇게 작성을 해 놓았는데요. 넓이는 십 센티미터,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적어놨는데, 넓이 같은 경우에는 어, 화분 내경만 적어 놓은 거예요. 외경을 제외하고 내가 정말 다육이를 심었을 때 내경을 알아야지 더 정확하잖아요. 그래서 외경이 아닌 화분 내경을 적어 놓은 거고요. 이 아이는 넓이가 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데 화분이 정말 고급스러워요. 백설기 같네요, 화분이. 그리고 다리도 튼튼하고 짤막하고 안정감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. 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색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 보여드릴 화분은 이 화분 같은 경우에는 넓이가 내경의, 내경 넓이가 십 센티미터이고 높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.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. 넓이가 십 센티미터면은 그래도 모둠이나 군생 심기에는 음, 딱 적당한 사이즈이고요. 그리고 팔각으로 각이 져가지고 정리할 때에도 어, 무난하게 예쁘게 정리될 거예요. 색깔은 파란색, 노란색, 빨간색 이렇게 여러 가지의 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 번 넓이 십 센티미터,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, 육천 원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이 아이는 넓이가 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, 팔천 원짜리 화분이고요. 굉장히 가볍고 좋아요. 물빠짐도 굉장히 좋게 잘 되어 있고요. 음, 콜라병처럼 라인이 예쁘게 잡혀있는 그런 아이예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라울금이라든지 멀로라든지 음, 군생 심기에 굉장히 예쁜 아이고요. 내경이, 내경의 넓이가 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, 가격이 팔천 원 되는, 음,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네 번째 아이는 칠천 원짜리 화분인데요. 이 아이도 내경의 넓이가 십 센티미터예요. 그리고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, 가격은 칠천 원. 이 아이도 되게 예뻐요. 발 높이도 좋고, 어, 물 빠짐 좋게, 어, 구멍도 잘 빠져 있고요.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. 여러 가지 색이 있는데요. 토기 느낌이 나는 이런 화분도 있어요. 내경의 넓이가 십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, 군생 심기에 적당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. 그리고 사 번이었고요. 다섯 번째 화분은, 어, 창심기에, 음, 아주 좋은 사이즈인데요. 넓이가, 내경의 넓이가 십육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되는 만 사천 원짜리 화분인데요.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어요. 가볍고요. 물 빠짐 좋게 구멍도 아주 잘 빠져 있고요. 다리의 높이도 적당하고요. 다리가 너무 높으면 약간, 음, 불안한 감도 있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다리의 높이도 적당하고요. 그리고 다른 색도 있는데요. 이 아이도, 어, 어, 예뻐요. 그리고 검은색도 있고요. 아, 검은색보다는 진한 파랑? 찐파랑? 그리고 다섯 번째 화분은 넓이가 십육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되는 만 사천 원짜리 화분이었고요. 마지막 여섯 번째로 보여드릴 화, 화분은 아주 예쁜 콩분이에요. 콩분이라고는 하지만 넓이는 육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팔 센티미터 되는 미니미니한 화분이고요. 이렇게 심어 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색만 다르게 이렇게 맞춰 놓으면, 어, 예쁠 것 같아요.
이렇게 해가지고 음, 넓이가 육 센티미터, 높이가 팔 센티미터 되는 사천 원짜리 화분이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작은, 요즘 다육이들 굉장히 작은 아이들 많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 하나씩 각자의 집을 마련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화분 몇 가지를 소개해 드렸고요. 음, 문자 주시면 원하는 디자인의 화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풍경소리 다육.